안녕하세요. 어쩌다주부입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찾아뵙습니다. 잘들 지내고 계시죠? 작년에 리뷰 남기겠다는 제빵기에 대해 이제야 전해드립니다. 제빵기에 대한 리뷰와 함께 편리한 제빵을 위한 팁부터 건강하고 맛있는 재료 추천까지 다양한 내용 담아보겠습니다. 제빵기는 제가 애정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저희 부부는 빵을 좋아하지만 밀가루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피부가 거칠어지고 때론 피부 트러블이 일어나는 것 같아 우리에게 맞는 건강한 빵을 만들어 보고 싶어 제빵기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7년 전 처음 구매했던 쿠첸 제빵기인데요. 건강한 빵을 먹어보겠다고 귀리를 가루로 만들어 여러 번 도전했다가 빵이 아닌 떡이 계속 나오면서 6년 동안 방치했던 제품입니다. 그러다 재작년에 글루텐이 들어간 쌀가루로 바꾸고 작동 매뉴얼을 바꾸어 다시 도전해 보았더니 성공적으로 빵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맛까지 좋아 주변 반응이 아주 좋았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생산되지 않고 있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다른 제빵기를 알아보다 평점이 좋은데 제가 원하던 기능들이 있는 제품을 찾게 되었습니다. 바로 쿠쿠 제빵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난감했어요. 쿠첸 제빵기보다 맛이 조금 만족스럽지 못했거든요. 제공된 레시피와 매뉴얼대로 했는데 뭔가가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더운 한여름에는 빵이 부풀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사용 재료에 대한 다양한 고민도 생기다 보니 리뷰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자, 리뷰 들어가 보겠습니다. 쿠쿠 제빵기는 스틸 소재로 되어 있어 투박하면서도 단단해 보이고 외관상 마치 심플하면서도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옷을 입고 있는 듯합니다. 옷이 날개라는 말이 있듯 제빵기가 고급스럽고 예뻐 보입니다. 부속품을 보면 오븐, 견과류 투입 디스펜서, 계량컵, 계량 스푼, 반죽 패들, 반죽 패들 제거용 후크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 제빵기의 능력을 살펴볼게요. 쿠쿠 제빵기는 요거트 및 반죽, 발효, 쿠키까지 총 15가지 제빵 모드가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은 총 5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은 500g, 750, 1000g으로 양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종전에 사용하던 쿠첸 제빵기는 최대 용량이 500g이라 아쉬웠었는데 최대 용량이 커지고 다양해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1시간 자동 보온 기능입니다. 이 기능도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기능이에요. 빵이 완성되고 제빵기 안에서 그대로 식으면 빵이 질겨져요. 그래서 보온 기능이 없을 때는 빵이 완성되는 시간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1시간의 보온 기능으로 바로 꺼낼 수 없다 하더라도 1시간 정도의 여유 시간이 생겨서 마음이 좀 편안해졌어요. 그래도 바로 꺼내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빵의 굽기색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굽기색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그래도 추천을 드린다면 제빵을 해서 바로 먹을 경우는 2단계, 나중에 토스터기에 다시 구워 먹을 경우는 1단계로 설정해 사용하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예약 기능입니다. 제가 전에 쓰던 제빵기에는 예약 기능이 없어서 아침에 빵이 필요하면 새벽에 일어나서 제빵을 위한 세팅을 해놓고 다시 잠들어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밤에 재료만 넣고 예약만 해두면 아침에 따끈따끈한 빵이 자동으로 완성됩니다. 이 기능 하나 덕분에 진짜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능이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마지막 기능은 견과류 투입 디스펜서가 있어 미리 담아두면 제빵 중간에 따로 견과류를 투입하지 않아도 되는 기능입니다. 자, 이제 밀가루, 우유, 계란을 넣지 않은 건강한 쌀 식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견과류를 갈색이 나올 정도로 프라이팬이나 오븐 또는 에어프라이기 등에 한번 구워주세요. 빵이 훨씬 고소해집니다. 굽고 한숨 식혀주세요. 호두는 비닐에 넣어 조각냅니다. 견과류 디스펜서기에 구운 호두는 조각내서 해바라기 씨와 같이 담아주세요. 견과류를 넣으면 더 맛있어진답니다. 저울 위에 오븐기를 올리고 재료를 바로 넣어주세요. 빵은 정확한 용량 측정이 중요하므로 저울 사용을 추천드려요. 오븐 올리고 재료 세팅 후 재료를 하나씩 넣어줄 때마다 재료 세팅하면 측정이 용이해집니다. 오븐기에 물 160g, 막걸리 90g, 소금 8g, 설탕 30g, 올리브오일 15g, 쌀가루 360g, 이스트 5g을 넣어주세요.
오븐을 15도 정도 기울여 본체에 넣고 시계 방향인 오른쪽으로 돌려 똑바로 되게 해주세요. 너치통의 투입구가 검정색 부분이 뒤로 가게 하고 옆에 이렇게 깎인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해서 위에서 아래로 끼워주세요. 뚜껑을 닫고 설정 버튼을 순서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메뉴는 2번, 용량은 750g, 빵 색상은 1단계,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4시간 10분 후에 빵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쿠쿠에서 제공된 레시피상의 식빵 모드는 메뉴 1번이지만 저는 숙성 시간이 좀 긴 2번에서 만들었을 때 빵 맛이 좀 깊어지는 것 같아 메뉴 2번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직접 사용해보니 제빵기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간편함이에요. 재료만 정확히 계량해서 넣어주면 반죽부터 발효, 굽기까지 전 과정을 기계가 알아서 척척해줘서 정말 편리합니다. 특히 원하는 재료로 건강한 빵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고, 굳이 시간 내서 빵을 사러 나가지 않아도 먹고 싶을 때마다 따끈따끈한 빵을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는 게 큰 매력이에요. 요즘 빵값도 만만치 않은데 집에서 직접 만들면 비용 부담도 줄고 주변 지인들에게 나눠드리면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참고로 단점이라기보다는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쿠첸 제빵기와 마찬가지로 쿠쿠 제빵기도 반죽 과정에서 소음이 조금 큰 편이에요. 밤늦게 작동시키기엔 다소 부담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낮 시간에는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또 하나는 쌀가루로 만든 빵에 대한 부분인데요. 밀가루 빵에 비해 부풀음이 약간 덜하고 윗면이 좀 더 단단하게 구워지는 편이에요. 하지만 그만큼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빵이라는 점에서 전혀 불만은 없었습니다. 제빵기 처음 쓰시나요? 꼭 알아야 할 필수 사용 팁 7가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좋은 빵의 시작은 정확한 계량입니다. 전자저울, 계량컵, 계량스푼 꼭 사용해주세요. 조리법에 나온 재료 순서를 꼭 지켜주세요. 특히 반죽 상태에 큰 영향을 주거든요. 달걀이나 우유 같은 신선 식재료는 예약 기능과 함께 사용하면 상할 수 있으니 즉시 조리 시에만 사용해주세요. 이스트는 가루 위에 올리고 소금과 닿지 않도록 떨어뜨려 넣어야 합니다. 발효 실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빵을 다 굽고 난 뒤엔 뚜껑을 열어 내부 습기를 날려주세요. 습기가 차면 고장이나 녹이 생길 수 있어요.
가끔 반죽 패들이 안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뒤축을 잡고 패드를 살짝 좌우로 흔들어 빼주고, 그래도 안 되면 물을 부어 부드럽게 만든 뒤 다시 시도해 보세요. 견과류 디스펜서 뚜껑이 잘 열리지 않을 땐 버터나이프를 사용해 보세요. 쉽게 열립니다. 이 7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제빵기 사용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제빵을 조금 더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실용적인 팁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빵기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자꾸 이것저것 챙기다 보면 빵을 만드는 게 오히려 번거롭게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보관 공간만 있다면 제빵 전용 바구니를 하나 만들어 보세요. 이 바구니 안에 필요한 재료와 도구를 모두 모아두면 일일이 찾으러 다닐 필요가 없어 훨씬 수월해져요. 저는 냉장 냉동 보관이 필요한 이스트나 막걸리만 빼고 나머지는 전부 바구니에 넣어두고 사용하고 있어요. 정말 체력도 아끼고 마음도 편해지더라고요. 공간 활용이 좋은 실리쿡 롱 트레이 대사이즈 제품에 밀가루와 견과류 그리고 기타 도구들을 이 밀폐 용기에 넣어 바구니에 담습니다. 큰 밀폐 용기에는 밀가루를, 작은 용기에는 구운 견과류와 견과류 스푼을, 그리고 다른 작은 용기에는 계량 스푼이나 자주 쓰는 도구들을 따로 보관해요. 건강까지 생각해서 비스프리 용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지금은 단종된 것 같습니다. 용기 뚜껑 안쪽에 자주 쓰는 레시피 메모를 붙여두면 편리합니다. 밀가루를 오븐팬에 부을 때 저는 캠핑용 그릇인 시에라컵을 사용해요. 손잡이가 짧아서 보관도 편하고 한 번에 많은 양을 담을 수 있어 노동력도 절약할 수 있어요.
미니 시에라컵도 유용해요. 원래는 캠핑용 소주잔인데 저는 견과류 담을 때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작고 귀엽고 실용적이에요. 두 시에라컵 모두 가성비 좋은 다이소 제품입니다. 전자저울은 필수죠. 저는 다이소 제품은 아니지만 다이소에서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금, 설탕, 올리브유도 용기에 담아 바구니에 같이 넣어두면 훨씬 편하답니다. 마지막 팁은 정말 바쁠 때 유용한 건데요. 빵을 여러 개 구운 후 슬라이스해서 소분하고 밀폐 포장 후 바로 냉동 보관해 두세요. 필요할 때 하나씩 꺼내서 전자레인지나 오븐에 살짝 데우면 방금 만든 것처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번에는 제빵기 사용 시 어떤 재료를 선택하면 더 맛있고 건강한 빵을 만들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써보면서 느낀 소소한 재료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가루는 개인적으로 밀가루보다는 쌀가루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쌀빵이 확실히 속이 편안하더라고요. 다만 시중의 강력 쌀가루 제품들은 100% 쌀로만 되어 있진 않아요. 빵이 잘 부풀도록 밀가루나 글루텐이 소량 섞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 일부 제품은 팜유가 들어있어 맛은 좋은데 저는 건강을 생각해서 팜유 무첨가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맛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팜유가 들어간 제품도 좋습니다. 취향에 맞게 선택하세요. 전 우유를 좋아하지만 몸에 잘 맞지 않는 것 같아 막걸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막걸리는 발효력이 있어서 빵을 부풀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되고 풍미를 향상시켜줍니다. 다양한 막걸리들 중 이 제품은 인공감미료인 아스파탐이었고 유통기한이 길어서 선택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유통기한이 긴 게 조금 마음에 걸리기도 하지만 버리는 것도 줄어들고 매번 새로 사는 번거로움도 줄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탕은 비정제 바스코바도 설탕을 사용해요. 이건 사탕수수를 정제하지 않아서 미네랄이 풍부하게 남아있는 게 특징입니다. 다른 바스코바도 제품은 아직 많이 비교해보지 못했지만 자연스러운 단맛을 원하신다면 비정제 설탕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금은 일반 소금도 괜찮지만 예전에 함초 소금을 사용했을 때 빵 맛이 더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아쉽게도 지금은 그 브랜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추후 알게 되면 고정 댓글로 공유해 드릴게요.
기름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해 볼게요. 버터가 확실히 풍미는 더 좋죠? 빵이 더 고소하고 맛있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저는 건강을 조금 더 생각해서 버터 대신 올리브유를 사용하고 있어요. 담백하고 깔끔해서 자주 쓰다 보니 입맛도 자연스럽게 적응되더라고요. 올리브유가 고온에서 장시간 가열 시 산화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그 부분이 염려되었는데 베이킹에는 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맛과 건강 사이에서 적당한 균형을 찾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취향이나 건강 상태에 맞춰 버터나 오일 중 편한 걸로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스트는 진짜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요. 대용량 제품은 개봉 후 실온 보관하면 금방 발효력이 떨어져서 버리는 일이 많았고, 소량 포장 제품은 비싸고 정확한 양 맞추기가 애매해서 불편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냉동 이스트를 사용 중인데요. 발효력도 오래 유지되고 용량도 넉넉해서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냉동 보관만 잘하면 실온 제품과 차이를 거의 못 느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좀 길었지만 제빵기를 처음 쓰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빵기로 만드는 쌀가루 식빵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맛있습니다. 여러분만의 맛있는 조합이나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하나 여쭤볼게요. 여름철에 빵이 잘 안 부풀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아직 저도 정확한 해결책을 못 찾아서요. 혹시 꿀팁 있으신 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소한 행복을 꿈꾸는 어쩌다주부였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